그래서 만약 누군가 앞으로 택배를 시작할 예정인데 어, 신발 딱 하나만 추천해달라고 한다면 초보 택배 기사님들에게는 접지력이 더 우수한 를 추천하겠습니다.
혹시 오래 걸어야 하는 직업을 갖고 계신가요? 아니면 여행을 떠났을 때 편하게 신고 싶은 신발을 찾고 계신가요? 오늘 제가 이 영상으로 그 고민들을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이 신발이라는 것이 단순히 패션 아이템이 아니죠. 발과 직접 맞닿아 있는 만큼 건강과 직결된 아이템입니다. 특히 이 신발을 오래 신고 있어야 하는 직업을 가지신 분들에게 더 중요한데요. 실제로 택배를 하시는 분들이나 배달업을 하시는 분들이 이런 질병 때문에 많이 고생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이런 분들이 이렇게 병이 생기면 뭘 하느냐? 먼저 병원에 갑니다. 그리고 진료를 받고요. 그 다음에 인터넷 검색을 하기 시작하죠. 발편한 신발, 족저근막염 신발, 무릎에 좋은 신발 이렇게 검색을 하기 시작합니다. 네, 사실 저의 이야기입니다. 제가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이유도 아, 이렇게 아프기 전에 진작에 신발에 신경을 썼으면 좋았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일단 저의 상황을 잠깐 설명드리면 제 직업은 택배기사입니다. 제가 사 년차 택배기사인데 하루 평균 이만 보를 걷습니다. 이렇게 일을 하다 보니까 발바닥부터 시작해서 무릎, 허리까지 최소 한 번씩은 다 아파봤거든요. 그러다 보니 결국 이 신발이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제가 정말 다양한 신발들을 다를 때까지 신어봤거든요. 그러면서 저는 신발을 고르는 네 가지 기준이 생겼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저의 신발 고르는 기준들과 그래서 어떤 신발로 정착하게 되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신발을 고르는 기준들을 알려드릴게요. 저는 쿠션감, 접지력, 안정감, 내구성 이 네 가지를 신발을 고를 때 중점적으로 봅니다. 먼저 쿠션감은요, 무조건 푹신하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적당히 푹신해야 돼요. 너무 푹신하면 오히려 발바닥 아치를 잡아주지 못해서 오래 걷다 보면 발바닥이 아픕니다. 네, 그런데 또 너무 쿠션감이 없으면 무릎이 아파요. 그래서 중간 어딘가에 그 적당한 밸런스를 저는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두 번째, 어, 접지력은요. 아무래도 제가 직업이 직업인 만큼 미끄러운 바닥에서 걸어야 되는 경우도 많고 특히 비나 눈이 왔을 때는 이 신발의 접지력이 정말 중요해집니다. 그래서 제가 빌라촌도 배송을 하다 보니까 이 계단을 정말 많이 타거든요. 그런데 이 계단도 방향전환이 자꾸 하다 보니 접지력도 중요하게 보는 편입니다. 세 번째, 안정감은 신발이 얼마나 발목을 잘 잡아주냐는 뜻인데요. 뭐 당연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저는 불편하지 않을 정도로 발목을 잘 잡아주는 신발을 선호합니다.
네 번째, 마지막으로 내구성인데요. 저는 신발을 신는 습관이 한 신발을 닳을 때까지 신거든요. 근데 이렇게 신으면 심한 건 사 개월이면 다 닳아버린 신발도 있었고요. 또 어떤 신발은 일 년 가까이 버텨주는 신발도 있었습니다. 당연히 이 내구성은 오래 버텨주면 버텨줄수록 좋고요. 제 기준으로는 최소 팔 개월 버텨주는 신발을 내구성이 좋은 신발로 쳐줍니다. 이제 제가 신어봤던 신발들 중에 좋았던 신발 다섯 개를 추천해 드릴 건데요. 어떤 부분이 장점인지 간단히 소개해 드리고 저의 주관적인 점수를 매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추천해드릴 신발은 나이키 레볼루션 세븐입니다. 이 신발은 기본기를 탄탄히 갖춘 신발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일단 가장 저렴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신발 중에서 가장 저렴이기도 하고요. 다만 이렇게 밑창이 제가 지금 한 달도 안 신었는데 어, 요거는 조금 제가 단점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만 좋은 점은 이게 발볼이 넓게 나오는 와이드형이거든요. 그래서 발볼이 넓으신 분들이 편하게 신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가성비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발볼이 넓은 편이다 라고 한다면 이 신발을 추천해 드리고요. 점수는 오 점 만점에 삼 점 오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추천해드리는 신발은 나이키 윈플로 텐입니다. 이 신발은 실제로 제가 작년 한 해 가장 많이 신은 신발이기도 합니다. 이 신발의 가장 큰 장점은 접지력이 좋고요. 안정감도 좋아 발목을 잘 잡아줍니다. 그리고 무게가 사기인데 이백칠십 그램 정도의 가벼운 무게라 작년에 정말 많이 신었던 그리고 잘 신었던 신발입니다. 그리고 내, 무엇보다 내구성이 좋아요. 이 신발은 거의 일 년 버틴 먼 안 된 신발 중 하나였습니다. 이게 이제 제가 일 년 신었던 신발이고요. 이게 새 신발인데 뭐 색이 엄청나긴 하지만 네, 요게 이제 제 새 신발이랑 이제 일 년 신었던 신발이랑 비교한 부분이고요. 나이키 레볼루션 세븐 자, 가장 저렴했던 신발을 이제 소개해드렸는데 밑창 보이시나요? 얘 지금 한 달밖에 안 썼는데 이 정도인데 얘는 지금 십만 원 밑이지만 엄청난 내구성을 보여줍니다. 지금 일 년을 넘게 썼는데도 <laughs> 이 정도밖에 안 들었어요. 점수는 오 점 만점에 사 점 팔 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추천해드릴 신발은 스케쳐스의 맥스 쿠셔닝 프리미어 이 점 영입니다. 이 신발은 극강의 쿠션감으로 이미 유명한 신발이거든요. 그래서 무릎이나 허리에는 정말 좋습니다. 충격을 정말 잘 흡수해주거든요. 거기다가 발을 잡아주는 안정감도 뛰어나서 이 신발을 신어본 많은 분들이 정말 편한 신발이다 라는 평을 많이 남깁니다. 그런데 이 쿠션감이라는 장점이 단점으로 작용하기도 합니다.
너무 푹신하다 보니까 이 발바닥의 아치를 잡아주는 능력은 조금 부족한 편이에요. 그래서 족저근막염 같이 발바닥에 통증이 있거나 평발같이 발바닥 아치가 이미 무너져 있으신 분들에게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아, 그리고 이 신발도 발볼러들을 위한 와이드형이 따로 나오는 신발이고요. 저는 오 점 만점에 사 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로 추천드린 신발은 뉴발란스 팔백육십 브이 십사입니다. 이 신발은 아까 스케쳐스 신발과는 명확하게 차별화된 특징이 있는데요. 바로 라는 내측 지지 구조가 들어있다는 점입니다.
Stability plane.
그래서 발이 과다하게 안쪽으로 꺾이지 않도록 자연스럽게 잡아주는 기능이 있어요. 그리고 이런 기능이 발바닥의 아치를 간접적으로 지지해줍니다. 그래서 기능적으로는 오늘 추천드린 신발 중에서 이 신발이 가장 돋보이는 신발이고요. 거기다가 쿠션도 두툼하고 접지도 있는 편입니다. 팔방미인 신발이죠. 하지만 이 신발의 가장 큰 단점은 비쌉니다. 가격대가 거의 이십만 원대로 이 영상에서 추천해드리는 신발 중에서 가장 비싸고요. 하지만 확실히 돈값을 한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점수는 오 점 만점에 사 점 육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추천드린 신발은 나이키 페가수스 사십일입니다. 나이키의 대표적인 러닝화 시리즈인데요. 지금 현재 저는 이 신발로 정착한 상태입니다. 이 신발의 최대 장점은 밸런스가 좋다는 점입니다. 쿠션감, 안정감, 접지력, 내구성 모든 면에서 균형이 잘 잡혀있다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특히 저는 이 접지력 부분이 정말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 나이키 페가수스 사십일은 카본 러버 outsole이 들어가고 와플 패턴이 적용되어 있어서 접지력 부분에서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그리고 사실 이 신발 자체가 고급 러닝화 모델인데 가격이 너무 착합니다. 스펙 대비 가성비가 좋은 편이에요. 그래서 저는 점수를 오 점 만점에 사 점 구 점으로 오늘 추천해드린 신발 중에서 최고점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 누군가 앞으로 택배를 시작할 예정인데, 어, 신발 딱 하나만 추천해달라고 한다면 저는 나이키 페가수스 사십일과 네, 윈플로 텐 중에 고민을 할 것 같은데요. 그래도 초보 택배 기사님들에게는 접지력이 더 우수한 나이키 페가수스 사십일을 추천하겠습니다. 오늘은 현장에서 오래 걸어야 하는 분들을 위한 러닝화 추천을 해봤습니다. 아, 물론 운동용, 특히 러닝용으로도 훌륭한 신발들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철저히 저의 주관이라는 점을 알아주시고 이 영상에 여러분들의 신발을 선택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참고로 쿠팡에 있는 제품들이 모두 정품이 아니라는 거 알고 계시죠? 특히 나이키 같은 브랜드 제품들이 가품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싸다고 구매하는 것은 비추천드리고요. 제가 직접 정품만 취급하는 판매자인지 확인해서 아까 제가 최고점을 드렸던 나이키 페가수스 사십일 제품을 고정 댓글에 링크 달아놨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링크를 통해 제품 정보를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Shaking my arms to believe in.